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렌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이번에 이제 푸시, 출석 체크 푸시 받아가지고 요거 받아가지고 드디어 이제 마법 인형 합성을 할 수가 있어요. 이게 됐는데 일단 이제 인형 코인을 웬만하면 좀 안 쓰고 싶어서 네, 마법 인형 합성을 좀 해볼게요. 네. 느낌 좋아요. 만약에 이게 번개가 치면 네, 안 써도 되니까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짠. 번개가 과연 칠지. 헙! 네, 글러 먹은 것 같죠? 안 나와. 재물이네. 좋아요. 자, 그러면 바로 제작을 하겠습니다. 네, 킹버그베어, 네, 제작을 해가지고, 아, 오랜만에 또 영인 합성 하는데요. 간단하게 찍을 거예요. 뭐 다른 거 뭐 딱히 할 것도 없고, 네, 변신 합성도 그냥 한번 하자. 없네, 이렇게. 또 재물 또 받치면 되겠네. 좋아요. 좋아요. 흑다리 미친듯이 들어가네요, 재물이 지금. 좋아. 야, 육흑다리인가 설마? 아, 야, 이렇게 또 그냥 재물이 잘 들어갔습니다. 네, 좋은 것 같고요. 일단 이제 뭐 합성 이제 하면 되는데 먹어서 짠, 좋습니다. 그럼 이제 합성을 우리 성우별 캐릭터로 한번 해볼게요. 어차피 뭐 될놈 될인데 그냥 아무데나 가서 할 건데 그냥 뭐 텔 좀 타다가 느낌 오는 데 있으면 바로 하겠습니다. 일단 뱀파이어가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뭐 뱀파가 이제 저는 뭐 없네요. 여기 좋네, 여기. 사람들도 막 돌아다니고 좋습니다, 아주. 아, 이게 매크로 애들이구나. 요 정도에서 한번 가서 해보죠, 뭐. 이제 여기 그 경기장이거든요. 경기장 한 바퀴를 삥 돌아가지고 합성을 해봐야겠다. 맨 끝에 결승 지점 딱 들어가가지고 거기에서 합성을 좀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오케이, 꼬린. 아우, 다들 그냥 막 영인 엄청 나오네요. 네, 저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바로 한번 가보죠, 뭐. 드레이크 두 개가 있네. 자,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
뭐 일단 뭐 솔직히 별 감흥은 없어요. 왜냐면 인형은 뭐 컬렉션도 없고, 에휴, 뭐 번개 안 치면 사실 의미가 없는데 뭐 눌러보겠습니다. 네, 짠. 안 치는데? 안 치죠? 도대체 언제 친다는 겁니까 저한테는? 응? 허구한 날 라라 흑장로 요딴 것만 주는 겁니까? 빨간 변신이 3개나 있었는데 참. 네, 이 영상 재물 삼아서 여러분들 합성하시면 잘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예, 다음 영상에서 <laughs> 만나 뵙고요. 아, 짜증나네 진짜. <laughs> 네, 어쨌든 뱀파는 참 안 주네요. 더럽게 안 주네. 네, 영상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